안녕하세요 여러분, 굿케어 천천박사입니다. 벌써 추석이 코앞으로 다가왔네요. 구독자님들도 어르신 돌보시랴, 명절 준비하시랴 정말 바쁘시죠? 그래도 이렇게 제 영상을 찾아주시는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평가 점수 올리는 법이나 창업, 이런 매뉴얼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제 마음을 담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올 한 해도 벌써 마지막 분기입니다. 시간 정말 빠르죠. 특히 장기요양기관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 그리고 현장에서 수급자분을 돌보시는 요양보호 선생님들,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정말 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가고 있을 것 같아요. 어르신들 돌보느라 더 빠르게 갔겠죠. 여러분들의 헌신이 없었다면 우리 어르신들은 어떻게 하루하루를 보내셨을까요? 보호자님들은 어떻게 일상을 지킬 수 있었을까요? 저는 지난 1년간 현장을 다니면서 참 많은 걸 배웠습니다. 밤 늦게까지 서류 작업하시는 대표님들의 뒷모습도 봤고요. 허리 아픈 것도 참으면서 어르신들을 부축하시는 선생님들의 땀방울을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헌신적으로 일하는데도 평가에서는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해서 속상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우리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르신을 모시는데 왜 최우수 기관이 안 될까? 공단 매뉴얼이 뭔데 그렇게 복잡한가요? 이런 하소연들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창업 준비하시는 대표님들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보를 알아볼 곳이 없대요. 분명히 저는 열심히 영상을 올려드린 것 같은데 정보가 없다고 하실 때마다 굉장히 안타까운 기분이 들어요. 내가 뭘 잘못하고 있나? 내가 너무 이상하게 내용을 올렸나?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그냥 더 많이, 더 자주, 더 정직하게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리겠다고 그렇게 마음먹었습니다. 사실 이 오늘 영상을 만든 큰 이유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 채널이 어떻게 나아갈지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드리기도 하고 인사도 할 겸 이렇게 그 영상을 만들게 됐어요. 지금까지 굿케어는 주로 세 가지 내용을 다뤘죠. 장기요양기관 창업할 때 필요한 정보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노하우, 그리고 운영을 하면서 겪는 어려움을 해결하는 방법들, 노무라든지 평가라든지 여러 가지 전반적인 것들, 그리고 특히 평가에서는 좋은 점수 받는 노하우, 이런 것들도 평가 권팀장이 다뤄줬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제가 그리고 이제 제가 회의하면서 놓치고 있던 부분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바로 수급자분들 그리고 보호자분들을 위한 정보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장기요양기관은 누구를 위해 존재하나요? 당연히 어르신들을 위해서죠. 그런데 정작 어르신들과 보호자분들은 본인들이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뭔지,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는지, 물론 일반적인 정보들은 있으니까 찾아볼 수 있지만 세부적으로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우리 엄마가 주간보호센터에서 이런 대우를 받는데 이게 맞는 건가요? 요게 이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는 건가요? 포함되어 있지 않은 건가요? 아버지 등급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느 기관이 좋은 기관인지 좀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을 할 때마다 생각보다 내가 바로바로 대답할 수 있는 그 부분이지만 요걸 영상으로 만들어서 그때그때 보기만 하면, 이렇게 보내주기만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너무 이렇게 그 영상을 많이 못 만든 건가, 이런 것 때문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예, 기관도 어르신이나 보호자한테 이 보내줄 영상이 있으면 일이 굉장히 수월해지겠죠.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앞으로 이 채널은 세 가지 축으로 운영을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장기요양기관 창업 경영에 대한 가장 정직한 정보. 요건 원래 제가 해왔던 거죠. 계속 이어갑니다. 대신에 좀 많은 내용들이 이제 세부적인 내용들 말고 일반론적인 것들은 많이 제가 몇 번에 걸쳐서 이렇게 다루었으니까 좀 더 세부적으로 그리고 깊이 있게 실용적으로 좀 다루려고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배워서 내일 바로 센터에 적용할 수 있는, 시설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위주로 만들려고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예, 두 번째는 수급자 보호자를 위한 정보. 어르신들이 당당하게 본인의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보호자분들이 좋은 기관들을 현명하게 선택할 수 있도록 그런 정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기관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수급자들이 너무 많이 알면 우리 기관 운영이 힘들어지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제대로 알고 있는 수급자 그리고 보호자가 오히려 기관을 더 신뢰하고 오래 이용하더라고요. 예, 정보의 비대칭을 만들어서 이렇게 그 사업을 하시는 것보다는 투명하게 그리고 제대로 본질적으로 좋은 그 기관을 만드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 시설에 도움이 될 겁니다. 셋째, 장기요양 업계 이슈. 정책이 바뀌었다, 그리고 새로운 규정이 생겼다, 이런 소식들이 있잖아요. 그런 이슈들을 빠르게 분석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워낙 이 창업이나 뭐 경영에도 이슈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걸 다루느라 이 정책이 바뀌거나 트렌드가 바뀐 부분들을 좀 소홀하게 다뤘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대표님들 중에서는 이 정책이 우리 센터에, 우리 시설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그 굿케어와 함께 고민을 대신 해드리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고 혹시 이런 생각하시는 분 계실까봐 미리 말씀드립니다. 좋은 이야기긴 한데 진짜 실행을 할 수 있을까? 뭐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거 아니야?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도 저를 이렇게 믿지 못하는데, 예, 여러분들이 저를 100% 믿을 수 있을까요? 매일매일 도전입니다. 이 영상을 찍는 것 자체가. 예, 그래서 그 부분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생각을 해보면 지난 3년간 이 채널을 보시고 저희 굿케어와 함께 하신 기관이 100곳이 넘습니다. 그 중에서 90%가 넘는 곳이 이전보다 평가 등급으로 따지면 높은 등급을 받으셨어요. 특히 뭐 부산에 계신 한 대표님은 이런 메시지를 보내주시기도 했습니다. 천천 박사님, 저는 영상 딱 3개만 봤어요. 어르신한테 존칭 사용하는 거, 서비스 제공 기록지 쓰는 거, 가족 상담하는 거, 요거 3개만 딱 적용했는데 바로 우수기관으로 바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 이런 칭찬 들을 때마다 제가 왜 일을 하는지 다시 깨닫게 됩니다. 사실 영상 만드는 것 자체가 매일매일이 도전이긴 합니다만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 지금 이런 말 하니까 나는 굿케어 파트너 멤버십은 부담스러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괜찮습니다. 저희 유튜브는 무료입니다. 저희 정보나 이런 부분들은 어떤 그 비용을 받고서 하는 게 아니라 다 거의 90% 이상 100% 최대한 좋은 노하우들을 풀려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 채널만 꾸준히 보셔도 충분히 운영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 창업에 도움이 되는 정보, 정책의 그 판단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굿케어는 정보는 나눌수록 큰 가치를 만든다고 믿고 있고 복지사업도 정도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여러분께 그 연휴 이벤트, 추석 선물 이야기를 할 차례네요. 제가 어떤 뭐 선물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어떤 뭐 비용을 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 앞으로 제가 다룰 주제를 여러분이 직접 정해주시면 어떨까요? 이 영상 아래 댓글 쓰시는 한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주제, 듣고 싶은 내용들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이 영상에 나와 있는 것들은 최대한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 박사님, 요양보 선생님들 교육은 어떻게 해야 효과적인가요? 내년에 바뀐다는 평가 기준 미리 준비하려면 뭘 해야 되나요? 우리 아버지 등급 판정 받으려는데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요? 좋은 주간보호센터는 어떻게 찾아야 되나요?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주제를 이 영상에서만큼 남겨주시면 제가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요청하신 주제부터 순서대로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이거는 그냥 이벤트라기보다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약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굿케어를 믿고 영상을 봐주셨잖아요. 예, 그 믿음에 대한 제 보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영상 만드는 것 자체가 매일매일 도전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제가 아무리 현장을 많이 다녀도 여러분이 실제로 어떤 고민을 하시는지 다 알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또 워낙 많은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또 잘 잊어버려요. 예. 여러분이 직접 말씀해 주시고 여기 적어주셔야 제가 정말 필요한 콘텐츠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 이게 제가 꿈꾸는 굿케어 채널의 앞으로의 모습입니다. 늦더라도 숙제하듯 꼭 해나가겠습니다. 예, 물론 급하게 알려드려야 할 이슈가 있으면 추가로 영상을 올릴 수도 있고, 미리 잡아놓은 거에다 사이사이에 이제 넣어야 되니까 시간이 오래 걸릴 수는 있어요. 예.
예, 어쨌든 약속을 지킬 거라는 거 지난 제 채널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 그럼 앞으로 제가 이제 어떤 영상들이 올라올 때 맛보기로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창업 경영 카테고리에서는 앞으로 2026년 신규 창업 시 주의사항들 좀 많이 다루려고 노력하고, 인력 관리 노하우, 뭐 재무 관리 팁, 수급자 모집 전략, 이런 것들 컨텐츠 준비하고요. 수급자 보호자 카테고리에서는 장기요양 등급 신청 가이드, 완벽 가이드, 뭐 좋은 장기요양 기관 고르는 체크 포인트, 우리가 좀 요양비 얼마나 지원받을 수 있나, 요양기관에서 이런 대우 받으면 신고하세요, 이런 실용적인 정보를 다룰 겁니다. 이슈에서는 최신 정책 변화, 뭐 업계 트렌드 리포트, 케이스 스터디, 사례를 좀 많이 써서 이런 시의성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정리가 좀 돼 있는 부분들이 있긴 한데, 여러분들 그 유튜브 홈에 들어가시면 재생 목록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재생 목록을 잘 정리를 해 놓을 테니까 각 카테고리별로 나는 창업 관련 정보만 필요해 하시면 창업 재생 목록만 보시면 되고, 나는 부모님 요양 정보만 필요해 하시면 수급자 보호자 재생 목록만 보시면 되게끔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필요한 것들만 골라서 보실 수 있게끔 정리해 나가겠습니다. 한 가지 더 진짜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굿케어 영상 나중에 봐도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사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내년부터 운영 규정이 더 까다로워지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대충 넘어갔던 것들도 내년부터는 철저하게 해야 할 수 있어요. 창업, 운영, 이슈 등 장기요양의 모든 것, 매주 굿케어가 이 변화에 대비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진짜 중요한 일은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는 몰라도 알림 설정까지 하고 바로 보시는 거예요. 뜨면 바로 보세요. 그리고 제가 확인해 보니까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이 70%가 넘습니다. 참 이게 참 안타까워요. 구독해놨다가 뜨면 바로바로 보셔서 우리 기관 문제없이 운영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창업하시는 분들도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긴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추석 연휴 동안은 잠깐이라도 쉬시면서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굿케어, 저는 천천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